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가 되었습니다. 올 한 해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만만치 않은 한 해가 예상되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넋놓고 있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여러분에게 무언가 보여주겠다라고 하는 결심으로 이렇게 유튜브 촬영과 유튜브를 통해 여러분과 만남을 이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올 초에 깜짝 놀랐어요. 체중계에 올라갔는데 제가 구십구 킬로그램가 나온 거예요. 물론 옷을 입고 올라갔지만. 그래서 이래서는 안 되겠다. 이 묵은 저의 체중과 함께 제 삶의 변화를 위해서 하나하나 도전해 볼까 합니다. 그 첫 번째 도전 과제로 체중 감량과 함께 신체의 변화를 여러분 앞에 공개하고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제가 변화되는 모습 속에서 여러분도 뭔가 희망과 동기부여를 찾으시고 함께 새로운 한 해를 만들어가는 귀한 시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원주 삼육고등학교 친구 여러분 주목해 주시고요. 여러분도 함께 참여하게 되길 바랍니다. 뉴파워 화이팅!
아, 오늘로써 새해 결심을 하고 시작한 다이어트 칠 일째가 되었습니다. 아, 지금까지는 식이요법을 중심으로 제가 부담이 되지 않을 정도로만 계단 오르기 정도의 운동을 했었는데요. 오늘부터는, 어, 사회적 거리두기 유지가 철저히 지켜진 가운데 운영되고 있는 크로스핏 체육관에 와서 이렇게 열심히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아, 오늘부터는 운동의 강도를 좀 더 높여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께 약속드렸던 것처럼 제 목표를 이번 방학 동안 한번 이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함께 응원해 주시고요. 여러분도 이불 속에 그냥 있으시는 것이 아니라 함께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이루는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뉴파워 화이팅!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제가 다이어트를 하고 결심한 지 일주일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아, 과연 몇 킬로가 감량되었을까요? 여러분, 이 잠옷이 좀 부담스러우신가요? 예, 이 옷이 바로 문제의 그 옷입니다. 아, 제가 새해가 되기 전 체중을 쟀을 때, 이 옷과 함께 쟀을 때 제가 정확하게 구십구 킬로그램가 나왔거든요. 과연 일주일 동안 식단을 조절하고 운동한 결과 몇 킬로가 빠졌는지 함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몇 킬로가 되었을까요?
자, 여러분, 나름 성공했습니다. 네, 정확하게 구십구 킬로그램에서 구십육 정도니까 몇 킬로가 빠진 건가요? 이 점 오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 여러분 축하해 주시고요. 다음 주에 일주일 뒤에 또 다른 경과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